예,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으로 부자되기 TV 카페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19년 8월 2일 금요일이고요. 한국경제신문입니다. 과천 전세가 폭등, 그래서 청약 노린 이주자 몰렸다가 큰 제목으로 부동산 파트에 나왔고요. 이게 왜 이러냐면 과천에 봐보면, 과천을 보면 강남 아래에 있죠. 그래서 이게 보통 중강남이라는 표현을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과천이 봐보면 서울이 평당 강북 쪽 같은 데 가거나 이런 데 가보시면 2천만 원짜리 아파트가 많아요, 평당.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천이 평당 3천만 원짜리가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강남으로 치고, 이게 경기도임에도 불구하고 성남이나 과천이나 이런 데 분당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너무 가깝죠. 지하철도 바로 연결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땅의 레벨, 대한민국은 레벨이란 게 있잖아요. 서울이 최고입니다. 근데 서울이 최고인데 그 서울에서도 강북에 있는 서울보다는 차라리 경기도여도 강남하고 더 가까운, 그래서 모든 것은 강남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는 거. 대한민국 부동산의 바로미터는 그래서 강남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천이라는 동네가 정부 종합청사가 있죠. 그래서 정부 종합청사가 있어서 고위직 공무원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다가 혜택을 많이 써서 오른 곳도 있는데, 그 과천이 산으로 많이 둘러싸여져 있고 공간이 좁죠. 그래서 인구도 굉장히 적고요. 시 규모도 적습니다. 그런데 지금 기존에 청약을 했었던 것 중에서 뭐라고 그럴까요? 1순위자가 부족해서 넣기만 하면 당첨이야. 그랬더니 이번에 지금 뭐 과천에 새로운 뭐 제이드자이 뭐 하고 지금 대단지가 막 나온 것 같아요. 푸르지오 뭐 벨라리테인가 뭔가 벨라르테 뭐 이런 게 지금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 경기도권이라든지 뭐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전세로 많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유장 전입도 많이 하죠. 주소만 옮겨두는 거. 근데 유장 전입은 요즘 하도 좀 단속이 심해서 실질적으로 오다 보니까 그 전세 가격이 막 폭등한 많이 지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 7월 1일자 0에서 7월 8일자 0.01, 15일자 0.21, 그 다음에 22일자 0.23, 29일자 0.49, 전세가 폭등이 계속해서 단위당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첨만 되면 뭐 이거 억 단위 몇 억을 벌었는데 뭐 그걸 하나 못 옮기겠습니까? 그 다음에 전세가 뭐 돌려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뉴스인 것 같아요. 과천에서 1년 이상 거주자한테는 물량의 30%를 우선 배정하고요. 나머지는 과천하고 경기, 과천 1년 미만 거주자와 경기도의 1년 이상 거주자에게 20% 배정해 주고요. 수도권에 하는 사람한테 50% 뭐 이렇게 배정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뉴스 된 것 같다. 그래서 이런 정보가 빠른 사람들이 뭐 하여튼 좋은 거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반값에 분양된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과천 지식정보타운 분양 예정 물량은 8월에 과천 제이드 S블록에 647개, S8블록에 608호 분양하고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가 504개 분양하고요. S4블록 679세대, S5블록 584대가 분양하네요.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면 서울 강남 3구 등 30곳이 사정권 상승률 기준 1에서 1.5배로 완화 뭐 이렇게 되어지네요. 3개월 집값 물가 비교해보니 경기 성남 광명 구리 등 6곳, 부산 수영, 대구 수영, 수성도 포함되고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이달 초 입법 예고를 앞둔 가운데 수도권과 지방 등에서 최대 30곳이 사정권 안에 들어갈 것으로 관측되고 있어요. 정부가 상한제 적용 등을 바꾸어 보고 많은 지역에 포함시킬 걸로 예상되어졌습니다. 3개월 집값 상승률, 물가 상승률 2배 초과인 기존 요건의 물가 상승률 1에서 1.5배로 낮추는 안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고요. 적용 대상 지역들이 전국이 아닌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으로 규제로 한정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규제지역 중 집값이 물가보다 1.5배 넘게 오르는 곳은 서울 22개구, 성동, 강동, 강서구는 제외되어졌고요. 22개구 올랐고, 경기도에는 과천시, 성남시, 수원, 팔달구, 광명시, 남양주시, 구리시, 부산은 수영구, 대구는 수성구가 이렇게 올랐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장위 1구역, 길음 2구역에 종합보리주 매각했는데요. 래미안 포레카운티가 9가구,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 13가구 나왔는데, 뭐 최저 입찰 가격 뭐 이렇게 해서 최고가 입찰 가격으로 낙찰시키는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책 변경이 너무 잦아서 견본주택도 못 열어 해서 매일경제신문에 오늘자 8월 2일자로 나와졌네요. 건설사들이 줄줄이 분양 늦추고 잦은 변경 심한 규제에 분양가 연기하고 후분양 전환하고 세운지구 등 분양 계약이 없다 하고 청약 업무 이전도 슬쩍 조정해 불확실성 높아 업계 원성 이렇게 소제목으로 뭐 달려져 있네요. 여기 지금 뭐 그 전에 제가 예상한 것처럼 말씀하셨죠. 이제 정책 변경이 뭐 워낙 잦으니까 그 조합원들은 뭐 회의를 뭐 연일하고 거기서 뭐 빨리 진행하자, 늦게 하자, 생각해보자, 뭐 당연히 뭐 물량이 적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삼성동 GBC, 이거 GBC 현대차, 삼성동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GBC죠. 이게 지금 연내 착공은 비행 안전 평가에 달렸답니다. 예, 국방부하고 협의 중에서 그게 뭐 잘 협의가 되면 빨리 진행될 것 같고요. 협의가 늦어지면 뭐 느려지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형면적 오피스 수익률이 5.74%라는 제목으로 나왔네요. 소형면적 40제곱미터 이하. 이게 33제곱미터가 뭐 전용면적 10평인 거죠. 이렇게 전용면적 8평, 9평, 10평, 11평 여기가 수익률이 뭐 요 정도 되어졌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1인 기업 뭐 이렇게 되어져서 수익률이 이 정도 되어진 것 같고, 40m 초과가 수익률이 좀 더, 40m 초과는 4.84%, 40m 이하는 5.74%. 그래서 적은 게 강자다, 뭐 작은 고추가 맵다, 뭐 이런 표현이겠죠. 그 다음에 새만금 일반 산단서 국가산단선을 격상했다고 합니다. 정부 지원 임대료가 낮아져 투자 유치가 날개 달때 이렇게 소재가 잡혔는데요. 투자 유치는 뭐 날개까지 닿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게 제 생각에는 그 워낙 규모가 크다 보니까, 그리고 그 새만금에 대한민국의 대기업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기업이 들어와야 거기 그 협력회사들까지 줄줄이 사탕으로 뭐라 그럴까요? 이게 일사불란하게 이게 공장이 지어지지, 이렇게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이 하나씩 들어오면 날새입니다. 날새. 언제 이게 완성될지 모르고, 새만금이 계속 하고 있는데, 새만금, 제가 봤을 때 새만금은 그 주변 토지 투자를 하시면 실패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시세대로 사신다면. 근데 나머지는 좀 이렇게 불안한 감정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속도, 지구 단위가 뭐가 중요합니까? 항상 사람들은 이게 있어요. 내가 돈이 많아서 이 땅의 20억짜리, 40억짜리 땅인데 내 돈 주고 그냥 40억 사버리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게 좀 3년 만에 오르든 10년 만에 이렇게 확 튀어 오르든 이게 기다릴 수가 있는데, 내가 이 40억짜리 땅을 샀거나 20억짜리 땅을 샀는데 내 돈 한 4억 집어넣고 나머지는 다 대출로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월 나간 대출이자 때문에 대출이자 무서워서 이게 상승률이 더 높냐 대출이자가 더 높냐에 대한 싸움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까지 여기 뉴스에 보면 날개도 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새만금 4호 방조제 동측에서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총면적 18,400, 아니 1849만 제곱미터로 산업연구용지, 상업 업무용지, 주택건설용지, 공공시설용지가 구성되고요. 총 사업비 2조 한 뭐 6천억이 다 되네. 2조 5,498억을 들여 2023년까지 완공될 예정입니다. 현재 새만금 입주기업은 뭐 도레이, 솔베이, 유테코리아 뭐 있고요.
레모 ENG, 레나 인터내셔널, 풍림파마트, 테크원, 테크원 에너지, 게놈 바이오, 뭐 동호스코모, 여기 이렇게 계속 제가 업체 읽어주지만 나도 이런 업체 잘 몰라요. 뭐 뉴스를 보면 제가 계속 봤는데 새만금 대기업은 없습니다. 대기업은 중요한 건 대기업이 들어와야 돼요. 우리나라는 좀 그렇더라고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대기업 편제의 기준이기 때문에 만약에 일본처럼 아니면 뭐 대만처럼 뭐 중소기업, 중견기업이 이렇게 편제가 된 그런 나라라면 그것이 또 뭐 먹혀 들어갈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대기업이 들어와야 그 대기업의 협력회사들이 또 우르르 이렇게 들어오는 구조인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은 아시고, 뭐 날개 돋치시 뭐 땅 투자라든지 뭐 이런 게 하시는 것은 아닐 것이다. 그래서 여기는 좀 잘 알아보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나주혁신도시에서 토지, 꼬마빌딩, 상가, 아파트를 중점 중개거리가 있는 현업 공인중개사입니다. 카페 공인중개사고요. 물건 접수는 010-7271-4080으로 해주시고요. 물건을 해주시면 유튜브, 네이버 카페, 네이버 한방 프로그램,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운영하죠. 이런 곳에 집중적으로 광고해드리고요. 또 공인중개사의 그 모임에 또 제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 또 중개도 해드리고 할 테니까요. 물건 접수를 많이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